자, 이번에는 영상정합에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영상정합. 이 영상정합은 digital image processing에서 상당히 중요한 거고, 그 사진 측량에서 공선 조건, 이게 바로 이제 수치 사진 측량으로 넘어오거나 영상 처리로 넘어오면서 위성에 대해서 영상 정합을 하는 부분이 굉장히 우리한테 필요하고, 입체 사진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점들을 어떻게 찾는가, 거기에 대한 내용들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이 부분은 시험에도 많이 나옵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영상정합, 이미지 매칭이요. 자, 이 영상정합은 수치 사진 측량에서 가장 기본적인 과정 중에 하나인데 뭐예요? 입체 사진의 중복된 지역에서 서로 왼쪽 사진의 어떤 점이 오른쪽 사진에 있는 점인가, 즉 공액점을 찾는 것을 영상 정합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날로그나 해석식 사진 측량에서는 이러한 점을 찾는데 수작업을 하거나 또는 해석 도화기를 이용해서 수행을 했었어요. 하지만 현재는 이 수치 사진 측량 기술이 발달하면서 이 공액점의 탐색, 즉 epipolar point의 탐색은 점차 자동화되고 있습니다. 이 영상 정합은 입체 영상 중 하나의 영상의 특정한 위치에 해당되는 실제 객체가, 너무 말이 어려워요. 자, 두 개의 영상이 있어요. 그 중에 왼쪽 영상의 특정한 위치에 있는 포인트, 이게 오른쪽 영상의 어느 위치에 촬영되어 있는가를 발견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이 상응하는 서로 각각의 위치를 발견하기 위해서 유사성 측정을 이용합니다. 자, 이번에는 밝기값에 대한 얘기를 다루겠습니다. 이 밝기값은 굉장히 중요해요. 이 밝기값은 어디서 얘기하는 거야? 픽셀 하나에서의 밝기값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밝기값. 그래서 얼마나 밝은가에 따라서 우리가 0부터 255까지 몇 단계? 256단계. 왜 256단계요? 0도 쉬어야지. 그쵸? 예. 그런 점점 밝아지는 단계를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grayscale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계조값이라고도 표현하는데 계단할 때 단계의 계자고요. 조는 밝을 조자예요. 예, 아침 딱이 아닙니다. 계조. 닭아침인가? 예, 이게 아니고 점점 점점 밝은 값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림에서 표현된 것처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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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아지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가장 밝은 값, 즉 백색, 여기는 가장 어두운 값, 즉 흑색. 그래서 얘의 값이 0, 얘의 값이 255가 됩니다. 볼까요? 백색과 흑색, 그리고 중간 밝기는 회색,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이 중간 밝기는 짙은 정도로 표시해요. 그래서 흑에서 100까지 얼마? 0에서 255까지 총 256단계로 구분해서 밝기의 단계로 표시하는 게 바로 계조값입니다. 계조 또는 grayscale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엔 digital number라는 게 나오네요. Digital number. Digital number 뭐예요? 자, 이거 역시 수치 형상에서 사용하는 값입니다. 역시 픽셀에 대한 값이에요. 가장 널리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것이고 쉽게 말하면 grayscale, 즉 계조값, 회색조값의 컬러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뭔 소리래요? 자, 하나의 영상소에 대한 수치값들로 대상물의 상대적인 반사나 방사를 표현하는 수치인데 grayscale과 마찬가지로 각각의 요소에 0부터 255까지로 색깔의 변화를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256가지의 서로 다른 값을 포함하는 정보, 이거죠. 이게 각각 8비트로 저장되고 여러분 알겠지만 1비트는 8바이트로 표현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 digital number는 RGB 값으로 표현하는 경우도 있고 IHS로 표현하는 경우도 있고요. CMY로 표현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 RGB는 우리가 여태껏 여러 번 얘기했던 Red, Green, Blue를 얘기하는 거고 IHS는 Intensity, Hue, Saturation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CMY는 Cyan, Magenta, Yellow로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이 RGB는 Red, Green, Blue로 빛의 삼원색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red, green, blue 이 세 종류의 광원을 이용해서 색을 혼합하는 거고 이 색은 섞일수록 밝아지기 때문에 우리가 가산 혼합이라고 불러요. 자, 여기서 잠깐 우리가 어릴 때 배웠던 색의 삼원색이 뭐죠? 예, 빨강, 노랑, 파랑이에요. 빨로파. 얘는 색을 섞으면 점점 점점 검은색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세 가지 색깔을 완벽히 섞으면 완전히 새까만색, 까만색이 되지만 RGB, 이 빛의 삼원색은 색을 다 섞으면 흰색이 된다. 요것도 비교해 두세요. 자, 그 다음에 IHS. 이거는 intensity, 명도예요. 그 다음에 hue, 색도죠. 그 다음에 saturation, 채도, 요거로 표현되는 값이에요. 그래서 RGB를 이용하는 방법보다 사용자가 원하는 색을 용이하게 조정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CMY, 얘는 cyan, magenta, yellow 요 세 가지로 표현한 거고 혼합을 함으로써 색이 점점 어두워지기 때문에 명도가 감소됩니다. 그래서 색을 섞을수록 어두워짐으로 감산 혼합이라고 얘기를 하죠.
지금 보는 그림이 여러분 이제 RGB와 CMY 또는 CMYK를 표현한 그림이에요. 아마 여러분들 이거 익숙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요즘 뭐 전부 다 거의 포토샵을 다 쓸 줄 아니까 포토샵에서 어떤 하나의 칼라를 딱 찍으면 스포이드라는 기능이 있죠. 그걸 딱 찍으면 거기에 대해서 R값 얼마, G값 얼마, B값 얼마 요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 숫자만 알고 있으면 어디서든지 동일한 칼라를 우리가 구현할 수 있는 게 현재 이 디지털 넘버들의 덕분이죠. 그래서 CMY 또는 CMYK도 마찬가지로 0부터 255까지로 나타나고 IHS 역시 0부터 255까지로 세 가지로 표현합니다. I값 얼마, H값 얼마, S값 얼마 이런 식으로요.
이러한 공액점을 찾기 위한 영상 정합의 순서는 여기 나와 있는 바와 같네요.
자, 먼저 영상 정합의 요소를 결정해야 됩니다. 정합의 요소를 결정해서, 즉 하나의 영상에서 점이나 특징 등의 정합 실체 요소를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영상 요소를 결정하고 그 다음에 공액 요소를 확인합니다. 공액 요소. 그래서 나머지 영상에서 대응되는 그 점이 어디에 존재해 있는가를 판단하는 것도 중요하죠. 그걸 찾아놓으면 이제 위치 결정을 하게 돼요. 위치 결정. 자, 그래서 대상 공간에서 정합된 요소의 3차원 위치를 우리가 계산해 내야 되죠. 3차원 위치를 잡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점검을 하죠. 과연 맞는 점들이 왔는지. 그래서 영상 정합의 품질을 평가하는 이런 단계로 수행해요. 자, 영상 정합 요소를 결정하고 공액 요소를 확인하고 위치를 결정하고 그 다음에 점검을 하고 이러한 플로우로 작업을 수행합니다. 자, 우리가 영상 정합을 할 때 기하학적 왜곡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 앞에서 기하학적 왜곡 얘기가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뭐 위성의 자세부터 시작해서 그다음에 지구의 자전, 그다음에 또 뭐 무척 많죠. 이 종류들이. 예, 뭐 대기굴절의 영향도 있을 거고. 그럼 이 왜 영상 정합에서 이 영상 정합의 요소들이 왜곡을 발생하게 되는지, 기하학적으로 왜곡을 발생하게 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이 왜곡은 표정인자에 의해서 기하학적 왜곡이 발생될 수가 있어요. 표정인자에 따라서. 그리고 기하학적 왜곡에서 경사진 표면의 영향을 받아서 역시 왜곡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하학적 왜곡에서 기복의 영향으로, 또 기하학적 왜곡에서 기복의 영향으로 왜곡도 발생하고요. 그 다음에 형상 기준 정합에서 기하학적 왜곡이 발생합니다. 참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지금 기하학적 왜곡이 발생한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번에는 영상정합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정합 방법. 영상정합을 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영역 기준 정합, 그 다음에 형상 기준 정합, 그 다음에 관계형 정합, 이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 중에 첫 번째, 영역 기준 정합, Area Based Matching이라고 합니다. Area Based Matching. 즉 어떤 단위 지역, 단위 면적을 기준으로 하는 정합이에요. 자, 이 영역 기준 정합은 오른쪽 영상의 일정한 구역을 기준 영역으로 정해 놓습니다. 기준 영역으로. 자, 면적을 정해 놓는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에 해당하는 왼쪽 영상의 동일 구역을 일정한 범위 내에서 이동시키면서, 일정한 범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오른쪽 영상과 상응하는 위치를, 같은 위치를 찾아내는 원리가 바로 영역 기준 정합이에요. 즉 영역을 구획한 다음에 왼쪽 영상과 오른쪽 영상의 영역을 구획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에 해당하는 그 동일 구역과 일정한 범위 내에서 서로 이동시키면서 영상을 매칭시켜가는 방법입니다. 자, 영역 기준 정합의 방법으로는 밝기값 상관법과 최소제곱 정합법이 있습니다. 자, 밝기값 상관법은 영상을 정합하는, 즉 이미지 매칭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인데, 한 영상에서 정의된 대상 지역을 다른 지역의 검색 영역상으로 한 점씩 한 점씩 한 땀씩 한 땀씩 이동하면서 모든 점들에 대한 비슷한 점 또는 공통점, 요걸 찾아서 계산하는 게 바로 밝기값 상관법이에요. 이에 반해서 최소제곱 정합법은 탐색 영역에서 대응점의 위치를 찾는데 대상 영역과 탐색 영역의 밝기값의 함수를 정의한 다음에 이 함수를 통해서 대상물과의 일치점을 찾아내는 방법입니다. 요게 두 가지가 약간 다른 방법이죠. 자, 이번에는 형상 기준 정합이네요. 형상 기준 정합, Feature Based Matching이에요. Feature. 자, 이 형상 기준 정합은 영상들 사이의 대응점을 찾기 위한 자료로, 아까는 영역을 썼죠. 영역 기준에서는, 영역 기준 정합에서는 영역을 썼습니다. 하지만 이 형상 기준 정합에서는 이 찾을 조건으로, 자료로 점, 선 또는 가장자리, 엣지, 이런 특징, feature를 이용해서 대응하는 특징을 찾아내는 기법이 바로 형상 기준 정합입니다. 그래서 특정 정보에서 추출하는 연산자는 컴퓨터 시각 분야에서 많은 연구가 진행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많은 연산자를 다양하게 활용해서 형상 기준 정합에 우리가 이용하고 있지요.
이 정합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즉 형상 정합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두 영상의 모든 특징을, 즉 feature들을 모두 추출하는 것이 먼저 선행이 돼야 돼요. 그래야 이걸 찾아낼 수가 있겠죠. 같은 것들을. 따라서 이 특징 정보는 영상을 형태로 분석하여 대응하는 특징을 찾기 위한 검색 영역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epipolar 정렬을 수행합니다. 아, epipolar 또 나오네요. 공액에 대한 얘기. Epipolar 정렬을 수행합니다. 자, 이번에는 관계형 정합입니다. 관계형 정합. 이 관계형 정합, relational matching. 이거는 영역 기준 정합과 형상 기준 정합만 이용하면 전 영역에 대해서 모든 정합점을 발견하기에는 무리가 따르기 때문에 이러한 기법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영상에 나타나는 특징을 선이나 영역 이런 등의 부호적인 표현을 이용해서 묘사도 하고, 또 이러한 객체 외에 객체들 간의 관계, 객체들끼리 어떤 관계가 있는가 그걸 포함해서 정합을 수행하는 방법이에요. 따라서 뭐 포인트, blob, line, region 이런 구성 요소들을 길이나 면적, 형상, 평균 밝기값 이런 속성을 활용해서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성 요소들은 공간적 관계에 의해서 그래프로 만들어지고 두 영상이 구성되는 그래프의 구성 요소들의 속성을 파악해서 두 영상을 정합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입체 영상은 시야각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구성 요소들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죠. 그래서 정합 과정에서는 이러한 차이를 보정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 정합에 대한 내용이 정리가 됐어요. 여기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려운 부분이고, 여러분 이것도 기술사 시험이나 행정고시 기술직 시험에도 많이 출제되는 부분이고, 또 그렇다고 기사 시험에도 안 나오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은 중요한 부분이고 새로이 우리 측량 파트에 들어오는 부분들이에요. 물론 너무 깊게 들어가는 거는 이미지 프로세싱, 즉 전자 쪽에서 할 일이지만 우리는 그래도 우리가 그 분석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영상정합 같은 거는 굉장히 중요하게 기억해 두도록 하셔야 됩니다.